안녕하세요. 힐링맘입니다. 부산에서 여러 동료분들과 마이리틀 히어로 1편 시청했습니다만 여건상 혼자 집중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애가 타기도 했습니다. 제 방도 있었으나 놓치고 해롱 삼매경인 힐링맘에게 우리 가수 임영웅님 신곡 발표됐다는 소식을 빠르게 전해주시는 힐공 가족님의 소식을 받고 맨 먼저 임영웅님 공식 팬카페에 방문했습니다. 우리 슈퍼스타 임영웅님 신곡 소식과 마이리틀 히어로 첫 방송 소식들도 찾아보고 야호! 우리 가수 영웅님 신곡 소식에 너무나 기뻐서 리뷰할 기사들을 서핑하여 모아 나름은 부지런히 리뷰한다고 눈에 힘주고 PC 앞에 앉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물고기 뮤직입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신곡이 오는 6월 5일 월요일 오후 6시에 공개됩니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공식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우리 가수 임영웅님의 임영웅표 감성의 신곡을 발표합니다. 또 한 번 임영웅표 감성으로 대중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29일 오전 임영웅 공식 SNS 채널을 통해 신곡 발표 소식이 전해졌고 소식과 함께 공개된 한 장의 사진 속에는 파도가 잔잔하게 치고 있는 바닷가를 바라보며 서 있는 우리 가수 임영웅님의 뒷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선글라스를 착용한 우리 가수 임영웅님의 뒷모습은 쓸쓸해 보이면서도 한편의 영화 같은 분위기를 자아내며 베일을 벗을 새 노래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27일 오후 첫 방송된 KBS 2 마이리틀 히어로 1화 말미에 배경음악으로 삽입된 음원에 대한 다양한 추측과 의견이 쏟아지는 가운데 임영웅님의 신곡 발매 소식이 전해져 대중의 관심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고 아티스트 우리 가수 임영웅님의 새 노래는 오는 6월 5일 오후 6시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되며 이에 앞서 6월 3일 오후 9시 25분에 방송되는 마이리틀 히어로 2화에서 가장 먼저 베일을 벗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기타 선율에 타고 흐르는 촉촉한 감성 보이스, 잔잔한 가슴에 미세하고 가녀리게 떨림을 줍니다.
나는 작은 바람에도 흩어질 나는 가벼운 모래 알갱이. 그대 이 모래에 작은 발걸음을 내어요. 깊게 파이지 않을 만큼 가볍게. 아, 너무나 감미로워 힐링맘 감성으로는 표현이 어렵기만 합니다. 노래가 전체적으로 조용하고 차분한데 어떻게 저기서 더 가볍게 부르는 게 정말 가능한 건지. 가볍게 진짜 무슨 깃털 하나 살포시 내려앉은 느낌인데 이 감성을 글로 어찌 다 표현할 수 없는 힐링맘 현실입니다. 6월 5일 오후 6시 기대와 설레임으로 기다리겠습니다. 진짜 마이리틀 히어로 곳곳이 가사 스포인 듯 하다는 걸 느끼게 합니다. 힐링맘은 노래 진짜 미쳤다라는 표현밖에 떠오르질 않는데 어쩌나요? 한편의 무비가 따로 없습니다. 지나가는 행인 뒤로 나오는 우리 가수 임영웅님 얼굴 좀 보세요. 청량함으로 장착한 자연 순수 청량미가 우리 영시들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혹시 다음 주에 또 다른 곡으로 요만치 고킬 스포가 오면 이 곡은 더 미쳤어 할 우리의 모습이 그려지기도 합니다. 기타 선율에 감성 보이스 칼라가 얹어져 진짜 진짜 미쳤다 이 말밖에 할 말이 없을 것 같기만 하고 무한 반복으로 듣고 있으니 정말 호강이 따로 없습니다. 이 외에도 우리 가수 영웅님은 여행 캐리어를 챙기기 위해 방송 최초로 드레스룸도 공개했고 미국에 도착하여 콘서트장 밖 문틈 사이로 염탐하는 표정이 아, 트헤 <laughs> 순한 맛 힐링 타임입니다. 성공적인 LA 콘서트를 위해 꼼꼼하게 리허설을 하는 본업 모먼트로 또 한 번 팬들을 설레게 했습니다. 1화부터 전국 시청률 6.2%를 기록하며 성공적인 시작을 알린 마이리틀 히어로는 총 5부작으로 그려지니까 다음 주 제2편 많이 기대되며 한 주간을 열심히 응원으로 채우며 이쁘게 기다리도록 하렵니다. 그리고 힐링맘 부산에서 열렸던 전국 스케이팅 동호인 전국대회 전야음악회에서 힐링맘이 신청곡으로 부탁했던 우리 가수 임영웅님 노래 한 곡을 색소폰으로 멋지게 불어줘서 정말 고맙고 행복했습니다. 힐링맘이 부탁했던 곡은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였는데 흥겨운 음악회 자리가 예상되어 별나사보다는 보금자리 곡을 연습했다고 했습니다. 신나는 보금자리 곡이 색소폰 연주로 흘러나와 그야말로 난리가 났었습니다. 연주곡은 다음 리뷰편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수 임영웅님이 리얼리티 프로그램 도전에 나선 이유를 밝혔습니다. 리얼리티 도전 임영웅, 아기 때 영상이 없어 내 모습을 남기고팠다 라는 제목부터가 가슴을 살며시 자극합니다. 27일 KBS ETV 임영웅 단독 리얼리티 마이리틀 히어로 첫 회를 방송했는데 이날 방송에서 임영웅님은 1년 만에 TV 예능 출연을 결심한 이유를 묻자 팬분들이 제가 TV에 출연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하기 때문이라고 답했습니다. 임영웅님은 이어 기존에 있는 예능을 출연하자니 MBTI가 I라서 망설여지더라며 웃었고 뒤이어 우리 가수 임영웅님은 고민을 좀 하다가 미국에 가서 즐거워하는 모습을 팬 여러분들께 보여준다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마이리틀 히어로 출연을 결심했다고 밝혔습니다. 덧붙여 우리 가수 임영웅님은 그리고 또 결정적이었던 것은 최근 받은 메시지 내용이라면서 메시지를 보낸 분의 어머니가 저를 너무 좋아하셨는데 제가 TV에 나오길 오매불망 기다리시다가 아프셔서 돌아가셨다는 내용이었다고 했습니다. 그 메시지를 보고 빠른 시일 내에 TV에 출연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고도 했습니다. 요 내용 줄거리는 우리들 마음과 다르지 않다는 걸 공감하게 되면서 마음 한켠이 시려지기도 합니다. 우리 가수 임영웅님은 저는 저의 아기 때 목소리나 움직임을 영상으로 기록해둔 게 없다라며 부잣집이 아니면 비디오를 촬영할 수 없던 시절이었기 때문이라면서 그래서 그런 게 너무 궁금했고 목소리와 영상을 남길 수 있는 요즘 아기들이 부럽기도 했다고 했습니다. 아울러 임영웅님은 조금이라도 어릴 때인 32살, 33살 때의 모습을 남겨 10년 뒤, 20년 뒤, 아니 30년 뒤 꺼내보면 어떨까 싶어 혼자 카메라를 들고 다니면서 찍어본 적도 있다면서 이 프로그램을 통해 거짓없는 진짜 내 모습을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임영웅님은 처음에는 촬영이 조금 걱정됐는데 시간이 다가올수록 기대가 커지더라. 마음을 활짝 열어놓고 촬영에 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순수 청년 우리 가수 임영웅님 순수 리얼리티가 순간순간 울컥하기도 할 예정 같습니다.
평소에도 충청도 억양에 목소리가 둔탁하고 이쁘지 않은데 피로가 겹쳐 더하네요. 양해 바랍니다. 사랑하는 힐공 별빛님들 편안한 저녁시간 되세요. 건행.
걸음을 내어요. 깊게 패이지 않을 만큼 가볍게.